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오늘은 승차감 향상을 위해 우레탄 완충기에 진빼이 TTC 본진에 왔습니다. 완충기란 자동차 서스펜션의 코일 스프링에 장착해서요. 승차감 개선과 주행 안정성을 보완하는 제품입니다. 장착해보니 좋더라고요. 티티씨에서 유월 무료 장착 이벤트하고 있는데요. 평소에 뒤쪽 처짐이나 롤림, 승차감이 좋지 않는 차는 장착해도 좋겠습니다. 티티씨는 삼십 개국에 수출하고 있다고 해요. 제품 나오는 거 보시죠. 사출기로 생산이 됩니다. 완성되어 포장된 제품이에요. 리프트에 올려 TTC 우레탄 완충기 설치해볼게요. 리프트가 있어 설치도 바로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 차는 쇼바 네 짝 신품으로 교환하고 휠 타이어도 순정이지만요. 뒤쪽이 토션빔으로 승차감이 좋지 않아 설치가 필요했어요. 설치하고 보니 승차감이 좋아졌습니다. 설치 끝나고 하체 쪽 링크 부분에 양털유 뿌려줄게요. 가스통 커버는 녹이 좀 슬었네요. 프론트 멤버를 들어서 앞바퀴를 끼웁니다. 바퀴는 탈거할 필요는 없고 휠 하우스 사이 공간으로 완충기 끼워 넣으면 쉽게 돼요. 쇼바 스프링의 흙먼지 같은 이물질을 닦아줍니다. 혹시 모를 소음이나 다른 문제가 생기지 않기 위함이에요. 장착할 부위가 깨끗하죠? 장착이 잘되게 실리콘 오일 이형제를 스프링에 뿌려줍니다. TTC 우레탄 완충기 홈에도 뿌려주고요. 양털유도 괜찮습니다. 앞바퀴는 스프링 간격이 넓어 장착이 쉬워요. 끼워서 완충기를 돌려 저정도 위치하게 하면 됩니다. 케이블 타이로 고정해주는데요. 간격이 넓은 B타입까지만 하고 좁은 건 안 해도 이탈 안 된다고 합니다. 앞바퀴 측 완충기 금방 설치되었네요. 차를 내리면 완충기가 쏙 들어갑니다. TTC 우레탄 완충기 효과는요. 커브길에서 차의 쏠림 또는 출렁임이나 롤링 현상 완화가 되고요. 방지턱 같은 요철 넘을 때 충격이 완화되고 서스펜션이 보호됩니다. 소비자는 돈 들어서 설치했는데 효과가 없다면 반품해준다고 팀장님이 자신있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뒷바퀴 측은 쇼바랑 스프링이 독립식인데요. 스프링 간격이 좁습니다. 조견자로 간격을 측정해요. 다양한 사이즈의 완충기입니다. 실리콘 오일 발라주고요. 완충기를 살살 돌려 코일 스프링에 껴줍니다. 뒤쪽은 간격이 좁아 끼울 때 약간 힘들 수 있어요. 완충기 설치를 뒤쪽만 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엘피지 가스차나 물건을 많이 실어 뒤처짐이 있으면 차고 확보용으로도 많이 쓰죠. 반대편은 머플러 때문에 뜨겁고 좁을 수 있으니 설치 시 주의하셔요. 이 차는 토션빔에 엘피지 가스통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있어 효과가 좋았어요. 정품 TTC 우레탄 완충기 설치하니 든든하네요. 차를 내릴 때 스프링에 안착하는 것을 봅니다. 완충기 잘 들어갔네요. 손으로 만져보면 꽉 물려서 절대 이탈 안 될 것 같습니다. 저 계란형 홀이 특허라네요. 리프트 올린 김에요. 양털류를 차린 그 부분에 뿌려서 찌끄덕 소리를 예방해줄게요. 저 같은 일반인은 리프트 올렸을 때가 기회입니다. 승차감이 너무 물렁하거나 너무 단단하면 완충기 설치 시 효과도 좋고 궁합이 잘 맞다고 해요. 쌍용차가 잘 맞다고 합니다. 요즘 캠핑카나 전기차 같이 무거운 차는 순정 서스펜션이 버티기에 좀 약한데요. 완충기로 보완해서 충격을 완화하기도 합니다. 진동과 출렁임이 줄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가 감소되죠. 유사 제품과 달리 완충기 수명이 길어서 이 년 에이에스가 된다고 해요. 완충기 설치 후 효과를 느낄 수 없다면요. 불만 시 최대한 반품해주신다고 노력한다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프트가 있어 설치는 쉽고 금방 끝났어요. 요철도 넘고 달려보니 승차감이 좋아지고 효과가 있어요. 롤링과 쏠림이 덜하는 게 몸으로 느껴집니다. 뒷자리에 탔을 때 멀미 난다고 한 사람도 괜찮다네요. 그냥 보면 바뀐 거 없어 보이는데요. 차고가 살짝 올라갔습니다. 확진자들 여럿이 타거나 짐을 많이 실었을 때 처짐이 보완이 됩니다. 완충기 설치하고 달라진 거 없냐고 물어보셔요. 전주에 비빔밥 먹으러 왔어요. 역시 본고장 비빔밥입니다. 밑반찬도 기깔납니다.
한 그릇 뚝딱 하고요. 전주 동물원에 왔어요. 표정이 요상한데? 너 좀 잘생긴 듯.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